이 신제자와 정말 상담을 신청하시는 분에 있어서 상담, 여기 저는 굉장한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. 우리의 한마디가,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느끼고 있는 이 신의 기운에 따라서 어떤 인연법이 정해지거든요. 네, 안녕하세요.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.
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어, 일반 사람들과의 상담을 통해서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드리는 입장에 있으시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사람을 상대해야 되는 그런 조금 직업적인 특성이 좀 있다 보니까 선생님 스스로 좀 힘든 점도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런 걸로 인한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시는지 궁금해요.
음, 네. 예. 어, 저는 제 마음을 처음에 신을 받을 때부터, 어, 사실은 이제 참 제자 되기 전부터 이제 참 신앙생활을 뭐 참 다들 참 열심히 하십니다만은, 저 나름대로도 뭐 제가 생각할 적에 참 조금 충실히 했었어요.
음, 음,
신앙생활을. 그래서 이렇게 신을 받을 적에 영접할 때부터 제가 굉장히 참 감사하고 참 기쁘고 감사하게 제가 신을 받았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했던 어떤 다짐이나 어, 어떤 저의 어떤 신령에 대해서 어, 제가 지난번 어떤 콘텐츠에 말씀을 드렸듯이 저는 빨리 제 신의 어떤 줄력, 그 다음에 저의 어떤 주장심, 이런 것을 어, 사실 참 빨리 제가 캐치를 했고, 또 어떤 누구보다도, 어떤 누가 보더라도 빨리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참 정말 어, 이렇게 그냥 어슬푸슬한 것 같으면, 이렇게 우리가 참 다 했던 말듯 다 했던 말듯 하면 얼마나 애가 닳겠어요. 근데 정말 저 같은 경우에는 참 감사하고도 감사한 것이 어떻게 정말 빨리 제가 알아차릴 수 있도록 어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제가 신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떤 오시는 한 분 한 분, 요즘은 또 코로나라서 전화 상담이 외국에서도 굉장히 많고, 또한 뭐 국내에서도 정말 전화 상담이 굉장히 많죠.
음,
근데 이제 참 진솔한 상담이 되고 있고 또 현실적인 어떤 상담을 참 저희들은 정말 어떤 뭐라 그러냐요. 어떤 가정적인 이게 굉장히 참 깊이 깊이 들어갑니다. 우리가 정말 앉아서 사실은 앉아서 사실은 저승을 갔다가 왔다가 해요. 왜냐하면 저승에 있는 어떤 이승에 있는 이거를 우리가 조상을 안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신제자 역할이거든요. 이게 사실은 명리학과 철학과의 다른 점이에요. 철학과 명리학이 절대로 조상을 못 들어가요. 조상을 들어가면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 신점은 조상 얘기 빼고는 우리가 한마디도 하면 안 돼요. 이게 신점이에요. 이게 우리가 정말 무당이고 무속인입니다. 이게 철학과 명리학과 다른 것과 틀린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, 사실은. 근데 정말 이 가정으로 참 들어가서 속에서 우러나는 상담이 되고 이 정말 상담자도 속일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 저는 참 상담에 있어서 엄청난 매력을 사실은 느낍니다. 우리 이 신제자의 어떤 그 기운을 통해서 그 정말 그 사실은 늪에 빠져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허우적 허우적 거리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정말 인연이 되었을 적에 정말 소중한 인연이 되어서 그 늪에서 정말 건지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랬을 적에 우리가 느끼는 그걸 참 우리가 희열이라 그러면 조금 그렇지만 신의 은총이죠, 사실은. 그래서 이 상담을 통해야만이 우리가 어떤 그런 어떤 만나지 않습니까? 그죠? 상담을 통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만날 수 있겠어요? 그래서 이 신제자와 정말 상담을 신청하시는 분에 있어서 상담, 이게 전 굉장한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. 우리의 한마디가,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느끼고 있는 이 신의 기운에 따라서 어떤 인연법이 정해지거든요. 그러면서 정말 우리가 물속에서 허우적 허우적 거릴 적에 일일구 어떤 대원들에서 정말 그 뭐, 뭡니까? 동그란 그걸 탁 하나 던져가지고 그걸 잡았다. 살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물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제 나중에 빠져 죽거든요. 근데 우리가 어떤 그런 역할일 수도 있어요. 대화가 참 정말 술술술술 풀리는 사람도 있어요. 어떤 경우에는 또 보면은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데 상담이 조금 힘든 사람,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때문에 본인의 고집과 아집이 너무 강해서 막을 탁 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그 시간밖에 시간이 허락되지 않잖아요. 왜냐하면 다음 사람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상담을 할 적에는 가장 중요해, 가장 솔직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체면이나 뭐냐 다 내려놔야 돼요. 뭐 사회적인 관념, 아니 뭐 저하고 둘이 상담하고 있는데 무슨 사회적인 관념과 명예 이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? 나의 가장 힘든 거를 지금 여기서 빨리 캐치를 해버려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고민이 있고 좀 있지만은 자존심이 굉장히 센 경우에는요, 또 어떤 경우는 창피하다는 생각, 그 다음에 나의 내면이 좀 들키지 않을까 싶은 어떤 그런 염려 때문에 막을 딱 치고 있는 사람은 조금 상당히 힘듭니다.
그래서 우리가 어떤 또 보면은 또 뭐 가족의 어떤 치부가 드러난다든가, 또 가족의 어떤 좀 원만하지 않을 때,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신에서 한마디에 정곡을 탁 찌를 때가 있거든요. 그 정곡을 찌를 때는 긴 말이 필요 없어요. 아주 짧은 몇 마디의 말로 아주 예리하게 탁 찌르기 때문에 상담자는 조금 거슬릴 수도 있죠. 근데도 어 제가 이렇게 정말 신제자로서 이 무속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이 무속에 대한 어떤 종교, 우리 이 민족신앙은 사실은 어 세계 어떤 종교에 내놔도 사실 부끄럽지 않은 민족신앙입니다. 단지 우리가 어 국력이 약했고, 그 다음 나라 덩치가 워낙 작았고, 외세의 침략이 워낙 많았다 보니까 우리의 이 민족 종교가 커나갈 수가 없었어요. 어, 어떠한 종교든지, 물론 이제 그 중국이든지 몽골이든지 뭐 샤머니즘이라 그러고 토템 신앙이라 그러고 비슷한 것은 많습니다만은, 우리나라의 이 민족 신앙만큼 정말 어 사실은 참 최고다고 제가 느끼고 있는 것이 사실은 뭐냐면은, 어떠한 종교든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렇게, 이렇게 하거라라는 종교가 없습니다. 사실은. 내 기도에 주문이 있을 뿐이에요. 그것이 우리가 성당에 가면은 뭐 주의 기도문, 뭡니까, 뭐 은총송하고 자기의 기도문이 있죠. 근데 신과의 바로 교섭을 통해서 이렇게 해라라고 하는 명쾌한 답을 주는 종교는 오로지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이 민족 무속신앙밖에 없어요. 아주 명쾌한 답을 줍니다. 근데 이제 지금 한번 보세요. 우리 이 무속신앙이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의 지금 아이티 국가인데요. 사실은 우리 이 민족신앙이 세계 최고의 어떤 민족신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앞으로 말입니다. 명쾌한 답변이 가능한 신앙이기 때문에. 다른 신앙이 그런 게 없어요. 단지 우리가 이게 지금 아직까지 이거, 이것이 조금 뭐라 그러나요? 뭔가 보여줄 수 있는, 사실은 보여지지 않는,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명쾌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. 보여주고 있고 신과 나의 어떤 관계가 굉장히 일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엄청난 어떤 정말 우리가 저 같은 경우에 성불 보시는 분들 정말 신의 은총으로 참 정말 참 열심히 이제 정말 어떤 제자리로 돌아와서 성불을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을 보면서 신제자로서는 엄청난 참 자부심도 가질 수가 있고, 정말 이제는 어떤 일상의 어떤 자연스러운 생활이 되었죠. 그래서 힘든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
음,
어, 이 세상에 그 어떤 일도 어, 모두 힘들 것인데 또 저는 뭐 이것이 신제자가 되기 전에도 제 하는 일에 있어서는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 인간 세상 힘들지 않은 일이 뭐가 있습니까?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지금 더워가지고 안 힘든 사람이 누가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데요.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에 항상 감사해야 되고, 내가 주어진 일이 있다는 거에 항상 감사해야 되고, 내가 상담을 할 수 있다는 거, 힘든 사람과 상담을 해서 내가 구원할 수 있다는 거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래도 어떤 시간적인 거에서 이제 조금 매여 있다 보면은 또 이제 우리가 어 어떤 해소법이라 그럴까요? 어 그게 이제 가장 최고의 해소법은 우리가 기도 공양이고 산천기도. 산천기도를 통해서 자연과 함께 할 때 가장 기쁘고 즐겁고, 그 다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글문으로 이제 작품 창작을 할 때, 정말 무아지경으로 작품할 때, 어 그래도 굉장히 기쁘고, 그 다음으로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노래, 노래를 듣는 거나 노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어 그렇게 하고, 또 뭐 짧게라도 좀 걷는 시간, 또 아니면 좀 고전 연습도 좀 하고, 뭐 이렇게 좀 지내고 있습니다. 네.
자, 오늘 이렇게 선생님의 어, 가치관에 대해서 제가 또 한 번 더 들은 것 같고요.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시청하시는 분들도 선생님을 위해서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